2025년 8월 26일 화요일 암호화폐 오늘의 요약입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 선물 트레이딩 팁 고정 코너가 있습니다. 실전에 바로 쓰는 한 가지 오늘도 챙겨가세요. 구독과 팔로우 한번 트레이딩 루틴 업그레이드의 시작입니다. 세콴스의 2억 달러 규모 ATM 수시 증자 프로그램 발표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금 조달을 넘어 비트코인을 활용한 기업 재무 전략의 확장을 의미합니다. 세콴스는 미 SEC에 제출한 선반 등록 F3에 따라 최대 2억 달러 규모의 미국예탁주 ADS를 시장가로 수시 발행할 수 있는 ATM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발행 시기와 규모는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유연하게 결정될 예정입니다. 경영진은 이번 ATM을 비트코인 재무 전략의 1단계 기초를 세우기 위한 도구로 명시했습니다. 조달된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매입, 보유하여 장기적인 주주가치 최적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는 기업의 자산 포트폴리오 다변화 시도로 해석됩니다. ATM은 유통 주식수 증가로 인한 희석 리스크를 내포하지만 조달 자금을 비트코인으로 전환하여 자산 가치를 높일 잠재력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매입 속도와 시장 타이밍이 중요하며 이는 주가와 비트코인 보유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ATM 집행 속도, 비트코인 매입 가격 구간, 그리고 주당 비트코인 보유량 지표의 변화를 면밀히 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기업의 전략 실행 능력과 시장 대응력을 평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세콴스의 비트코인 전략은 암호화폐 시장과 전통 금융시장의 교차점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제시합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시장의 특성을 고려하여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기업의 행보가 향후 다른 기업들의 재무 전략에 미칠 영향도 함께 분석해 보십시오. 코인 선물 거래 준비되셨나요? 코인즈나인 무료 모의 투자 이벤트로 실전 감각부터 먼저 키워보세요. 신청은 영상 댓글 링크에서.